오늘은 베이비빌리 모든 엄빠의 아기 엉덩이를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뽀송뽀송 보기만 해도 이쁜 기저귀를 소개할게요. 르소메라는 브랜드는 프랑스어로 산 정상을 의미하는데 아기를 위한 최고봉 제품을 만들겠다는 의미래요. 브랜드 이름을 보고 꼭 해외 브랜드인가 싶겠지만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비누 및 유아용품을 만들어온 국내 기업 동서 씨엔지의 브랜드랍니다. 사이즈가 고민되시겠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상황별로 구분해서 추천을 해주니 마음이 편했어요. 백 일 전까지는 소형, 기거나 앉으면 중형. 발진의 원인 중 하나는 화학 성분이 들어간 비닐 포장지라고 해요. 옥수수 성분으로 만든 친환경 포장지부터 엄빠 마음에 안심! 실제로 S형과 M형을 비교해볼게요. 길이나 너비가 조금씩 M이 더 큰 것 보이시죠? 틈새 꿀팁! 저는 박스 자체도 단단하고 로고가 이뻐서 이렇게 기저귀 보관함으로 재활용을 하였답니다. 이렇게 기저귀를 채워두면 파란 줄이 나타나요. 그 와중에 로고도 참 이쁘죠? 친환경 인증은 유럽, 독일, 미국, 호주, 핀란드, 한국까지 총 여섯 개국에서 받았어요. 매일 밤에 채워두면 신생아도 네다섯 시간 동안 기저귀를 갈지 않아도 새지 않고 잘 자니 엄빠의 수면을 돕는 기특한 기저귀랍니다. 그럼 베이비빌리 엄빠들 모두 뽀송한 아기 엉덩이 보고 행복하세요.